네, 안녕하세요. 더베스트학원 원장 레이첼입니다. 오늘도 능률김 8과 이어서 진행을 해야겠죠. 여러분, 본문 3 내용 기억하십니까? 본문 3 내용이 뭐였냐면 이제 성숙해 가는 과정에서 뇌가 동일하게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성을 관장하는 부분과 감정을 컨트롤하는 부분이 이제 크게 두 개로 나뉘었는데 두 개가 똑같이 발전하는 게 아니라 감정을 관장하는 부분이 조금 더 빠르게 성숙되어져 가는 바람에 10대들이 그 결정하는 선택들은 조금 더 감정적일 수밖에 없다. 그 부분이 본문 3에서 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을 본문 4에서 어떻게 이어가는지 봅시다. That's right. 맞습니다. 그러니까 맞다는 얘기는 감정적인 결정을 하는 부분이다. 10대는 기간이다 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this is not the whole story. 앞에서 조금 애들이 감성적이에요. 그래서 결정하는 것들이 조금 더 위험적이에요. 조금 더 성급한 편입니다. 이런 얘기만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요. 사실 10대 뇌들은 are also going through other important changes. 다른 중요한 변화들 또한 겪고 있는데요. 그들의 뇌가 are constantly 끊임없이 identifying and removing any weak connection. 약한 뭐든 간에 약한 관계도는 도를 계속 확인하고 제거시키고 있는데 뇌가 between neurons, 뉴런 사이에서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조금 general한 걸 구체적으로 얘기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10대들이 aren't reading, 읽지 않거나 아니면 doing experiments, 실험을 하지 않거나 solving problems, 문제를 풀지 않거나 그러니까 잘 안 쓰죠. 그럼 뉴런 사이의 관계가 weak할 거예요. 이러한 weak한 관계가 있다면 그 뇌는 will get rid of, get rid of 제거하다죠. 그 that are related to those activities, 이런 활동과 관련된 그 connection들을 제거할 겁니다. 약하니까요. Once those are gone, 이것들이 없어지면, 그러니까 그 활동에 관련됐던 connection들이 없어지면 그들의 뇌는 will put more energy, 에너지가 생겼잖아요. 그 써야 될 에너지를 없애면서 생긴 추가 에너지는 into making other connection, 다른 connection들을 조금 더 강하게 만드는 데 사용될 겁니다. 아, 그러니까 do you mean that? 네 말은 the activities teens are involved in, 10대들이 관련된 그 활동, 그것이 can shape the way, 방향에 영향 끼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방향, 방법이라는 건 뭐냐면 뇌가 발달하는 그 방법에 영향 끼칠 수 있다는 거죠. 형성할 수 있다는 거죠. Exactly. 정확합니다. This is why. 그래서죠. 그래서 the types of activities, 활동들의 종류, 어떤 활동들이요? 10대들이 choose to participate in, 참여하기로 결정한 활동들, 그것들이 are especially important, 중요한 거죠.
만약에 10대들이 decide to play sports, 스포츠를 한다거나 아니면 learn an instrument, 악기를 배운다거나 그거를 결정하면 당연히 이제 쓰니까 그 뇌는 will strengthen those connection, 그 활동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이 연결고리들을 강하게 만들겠죠. 하지만 if he or she chooses to surf internet, 인터넷을 하는 걸 결정한다거나 아니면 play online games all day long, 하루 종일 온라인 게임을 하는 것을 결정했다면 당연히 이 connection들, 인터넷을 서핑하거나 온라인 게임 하기 위해서 필요한 connection들이 will survive, 살아남겠죠. 앞에 것이 아니라 instead, 아니라 뭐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instrument, 악기를 위해서 혹은 스포츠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connection을 생존시키는 것이 아니라 게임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인터넷 서핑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connection들만 강하게 만들겠죠. 그러니까 10대들이 work at building good habits, 좋은 습관을 만드는데 만들기 위해서 더 열심히 하면 할수록 그것을 위해 필요한 connection들은 in their brains, 그 뇌에서 필요한 connection들을 will be 될 건데 어떻게 되겠어요? 더 강하게 되겠죠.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이 전체에서 내용은 뭐냐면 단순히 10대들의 선택이 risky하거나 혹은 성급하다라고 이야기할 딱 치우쳐서 안 좋네 라고 끝낼 게 아니라 10대들은 뇌가 발전하는 어떤 단계다 <clears throat> 라고 봐주시면 좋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쓰는 어떤 활성도 시키는 내 connection에 따라서 발전이 되기 때문에 좋은 습관을 만들어내는 것, 그것이 이제 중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괜찮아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문법을 넘어가도록 하죠. 우리가 반복해서 나왔던 부분은 조금 빨리빨리 지나가도록 할게요. 괜찮죠? 그러면 뭘 빨리 지나가야 되냐면 이때 that. 뒤에 동사 나왔으니까요. 접속사 아님 관계대명사이나 주어가 없으니까 불완전한 문장. 따라서 얘는 관계대명사다. 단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여기서 once는 those are gone. 그것이 없어지면, 그러니까 connection들이 없어지면 그들의 뇌가 당연히 더 많은 에너지를 쓸 거야 라고 해서 미래를 썼으니 당연히 종속절에도 미래를 쓰는 것이 맞겠지만 이렇게 once처럼 조건에 해당하는 애가 나왔을 경우에, 조건 문장이 나왔을 경우에는 이 조건절에서는 미래를 쓰지 못합니다. 미래를 뭘로 써야 됩니까? 현재로 써야 됩니다. 그래서 are, will be gone이 아니라 are gone 이렇게 들어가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저번 시간에 사역동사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사역동사가 몇 형식이라고 했죠?
그쵸? 오형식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make 동사, 오형식 동사죠. Other connections 목적어, stronger 목적격 보어가 되고요. 기본적으로 보어에는 명사와 형용사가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strong 이라는 형용사가 쓰인 거겠죠. 더 강하다라는 비교급을 쓰는 건 중요한 뭐 전혀 문제되지 않고요. 그 다음 가시면 또 that 계속해서 반복했던 거니까요. that이 끌고 오는 이 부분은 문장이 완벽합니다. 활동들이 어떤 방법의 방향의 어떤 모양을 형성한다. 괜찮죠? 그러니까 문장 완벽하니까 이때 that은 접속사가 되는 거고요. 됐습니까? 그런데 분명히 문장의 본동사는 can shape인데 be involved in 뭐뭐와 관련되다라는 동사가 또 나왔네요. 그럼 보이진 않지만 문장 속에 문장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문장 성분이 10대들이 관련되다? 그러면 어디에 관련됐는지 나와야 되는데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불완전한 문장을 이끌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와 여기 사이는 불완전한 이끄는 문장을 이끄는 접속사, 아니 접속사가 아니고 관계대명사 that이 들어갔고 지금 이 that과 이 that의 차이는 얘는 주어가 없는 주격 관계대명사, 얘는 in에 대한 목적어가 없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래서 생기는 차이점은 저번 시간에 살짝 얘기했지만 주격 관계대명사는 단독으로 생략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단독으로 생략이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본문에서 안 보이게 된 거죠. 괜찮죠? 오케이. 그럼 또 얘기입니다. 문장의 본동사 can shape도 있고 문장 속 안에 있었던 관계사절의 동사가 있는데 또 develop이라는 동사가 나왔다? 그러면 얘도 왜 나왔겠어요? 꾸며주려고 나왔겠죠? 내가 발달하다, 내가 커가다. 괜찮죠? 뒤에 문장은 앞에를 수식하고 있으니 관계사절이 되는데 완벽한 문장 끌고 왔으니까 이때 얘는 관계부사절이 되겠죠. 그럼 여러분, 여기에다가 우리가 a time when 했던 것처럼 이 자리에 how를 쓰는 건 어떨까요? 당연히 안 되죠. 왜냐하면 the way와 how는 동시에 쓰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괜찮죠? 이건 이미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 다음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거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This is why. 그래서 그 타입의 종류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해서 문장이 완벽하다는 거죠. 근데 그 문장 속에 또 문장이 들어가 있어요. 성분은요. 10대들이 참여하기로 선택하다. 그런데 뭐 어디에 참여할 건데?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가 없네요. 그럼 보이진 않지만 여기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거다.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관계대명사가 기본적으로 뒤에 문장이 불완전한 건 당연히 동일한 성질입니다. 그러나 주어가 없으면 주격 관계대명사, 목적어가 없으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는데 이 무슨 격이냐에 따라서 생기는 특징은 주격 관계대명사는 단독으로 생략이 되지 않지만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단독으로 생략이 됩니다. 되셨죠? 좋습니다. 자, 조건절에서 미래 안 쓴다고 했던 요 부분 기억하시죠? 어디 부분이냐면 요 부분, 요거 한 번 더 들어갑니다. 10대들이 스포츠를 하거나 아니면 play instruments, 악기를 배운다고 결정을 했다면 그 활동과 관련된 connection들이 강해지겠죠? 라고 해서 시제가 미래 나왔으니 여기도 미래를 써야 하겠지만 if와 같이 조건절 문장을 끌고 오게 될 경우에는 미래를 현재가 대신하기 때문에 a teen will decide가 아니라 현재형 decides 라고 들어갑니다. 괜찮죠? 오케이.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지 않을까요? If 조건절입니다. 그러면 주절의 시제가 미래기의 시제일치 원리에 따라서 미래를 쓰고 싶겠지만 조건절은 미래를 현재가 대신합니다. 그러니까 he or she will choose가 아니라 chooses로 들어가겠죠. 어렵지 않죠? 자, 사실 관계사절 이미 알았던 거고요. 중학교 3학년 때 조건절에서는 미래를 쓰지 못한다 이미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물론 중3 때 배웠던 거지만 한 번 더 강조해서 배울 부분이 뭐냐면 제 하이라이트는 the be, the be죠. 이때 the가 최상급을 끌고 오는 애가 아니기 때문에 뒤에 hardest 이런 거 쓰시면 안 돼요. the 플러스 비교급 주어 동사가 나오시는데요. 원래는 10대들이 work at building good habit, 좋은 습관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harder, 열심히. 그런데 이 열심히라는 비교급과 뒤에 있었던 strong을 강조하기 위해서 각각 문장의 앞부분에 빼고 그리고 새로운 누구를 쓴다? The. 이게 the be the be 용법입니다. 그래서 좋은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 더 하면 더 할수록 당연히 the stronger, 더 강해지겠죠. 뭐가? 그 내에서 필요한 connection, 관계들이 더 강해지겠죠. 그래서 원래는 will be 2형식 동사니까 여기에 strong 하고 나왔었던 건데 얘가 앞으로 빠진 겁니다. 물론 비교급의 형태로요. 괜찮아요? 오케이. The be the be 충분히 이해하셔야 되고요. 그 외 문법들은 뭐 관계대명사 접속사는 이 단원에서도 워낙 반복했던 거니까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건절에서는 미래를 쓰지 않는다는 것, 이거는 이제 본문에서 처음 얘기한 거지만 이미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조건절에서는 미래를 쓰지 못한다. 그래서 그 미래는 현재로 대신해서 쓴다. 이 부분 기억하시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내용 꼭 복습하시고요. 문법 당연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봅시다. 다음 시간은 본문 마지막이네요. Bye.